콩팥 기능이 2.4인데, 네, 그때까지보다는 조금 수치가 올랐는데 중간에 무슨 다른 게 있었습니까?
2.42요? 아니요, 그냥 하던 대로 했는데.
그래. 고기 많이 드시고 검사하고 이런 거 아니죠?
지금이요?
이번에 검사할 때 지난번보다는 좀 덜 좋아요.
더 안 좋아졌어요?
2.42 하면은 한 32%좀 되는데.
지금. 안녕하세요, 턱돌이티비 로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황철순 선수님이 양밍아웃을 하면서 동영상을 한 개 올렸는데 거기에 이제 엄청 강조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. 신장에 대해서인데 제가 이 찍게 된 이유는 제 신장이 별로 안 좋습니다. 저는 현재 두 달 전에 신장 기능 검사를 했을 때 32% 나왔습니다. 그래서 첫째 달 이제 지나고 난 뒤에 한 40몇 프로 또 올랐다고 그렇게 얘기를 듣고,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더 좋은 영향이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, 일단은 피검사하고 소변검사하고 한 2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검사 결과를 받으러 갈 때 다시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 네, 결과 보러 갑니다. 올라가서 영상 찍도록 할게요. 마스크 없어서 튕겼습니다. 다시 마스크를 사서 가보도록 할게요. 네. <clears throat> 안녕하십니까.
네, 어서 오세요. 서창훈님이네.
네.
네. 콩팥 기능이 2.4인데, 네, 그때까지보다는 조금 수치가 올랐는데, 중간에 무슨 다른 게 있었습니까?
2.42요? 아니요, 그냥 하던 대로 했는데.
그래. 고기 많이 드시고 검사하고 이런 거 아니죠?
지금이요?
이번에 검사할 때 지난번보다는 좀 덜 좋아요.
더 안 좋아졌어요?
2.42 하면은 한 32%좀 되는데, 네.
지금 또 32%.
지난번 1월 달에도 32%좀 됐고,
네.
2월 달에는 조금 그때보다는 좋았는데, 하여튼 혈압 같은 건 안 높았고, 약 같은 거 별스러운 거 드신 거 없고, 그렇게 유지하는 게 방법이긴 한데,
네.
요산 가는 거, 뭐 특별하게 등푸른 생선을 많이 드신다든지 아니면 맥주 드시고 이런 거 아니지?
네, 그렇진 않은데 근데 빈혈이 너무 심해졌는데.
요산이 많이 올랐다. 빈혈은 13.1이니까 빈혈 자체는 없습니다.
아, 지금은 없어요.
없는데 그 어지럽다든지 하는 거는 또 다른 거고, 지금도 그 단백질 너무 운동한다고 많이 먹는 건 아니에요?
네. 네. 조금 늘리긴 늘렸는데.
알겠어. 그것 때문에 수치가 조금 더 뭐 높아 보이는 수도 있긴 있습니다. 그래. 일단은 혈압 안 높게 하는 거, 지금으로서는 할 수 있는 건 최선이니까 지금 정도로 볼게요.
네. 그러면 단백질도 조금 줄여야 되겠네요.
너무 많이 먹는 건 콩팥 입장에서는 안 좋아요.
그럼 한 몇 그램 정도 먹으면 되나요?
지금은 <laughs> 운동할 때 하는 것보다는 훨씬 좀 적게 필요한데, 이론상은 그 하루에 단백질 적게 먹어가지고 콩팥 나빠진 걸 더디게 하는, 콩팥 입장에서 보면은 몸무게당 한 0.6g 이러면 고기로 따지면 한 1g 이렇게 따지니까, 예, 그렇지.
1g. 키로당 1g.
근데 고기로 따져서 그렇고 단백질로는 0.6g이에요.
0.6g.
네.
아,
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는
그러면 계속 뭐 딴 건 없네요. 그냥 계속 그렇게.
그렇죠. 지금 그 콩팥 기능 나빠지는 거를 관찰해야 되는 거고, 갑자기 나빠질 수 있는 대표적인 그런 것들이 추가되지 않는지, 혈압 조절하고 음식 조절하고, 음식에는 단백질이 포함됩니다. 싱겁게 먹고, 약 같은 것 중에 소염제 이런 거 조심하고, 이런 것들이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은 몸에 있는 오줌독을 몸 밖으로 빼내 가지고 하는 크레메진 가는 약, 이런 것들 좀 잘 먹는 거, 이런 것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이니까 그래가 보도록 하지 뭐.
네. 아, 그 약을 조금 덜 먹었는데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다. 그러면 그거를 많이 안 먹거든요.
반드시는 아닌데 그 도움은 되는 건 맞으니까 좀 드실 수 있는 만큼 드셔야 돼요.
아, 그러면 한 달 뒤에 또 와야 되나요?
뭐 원하시면 조금 더 드려도 되고 한 달 있다 오셔도 되고.
근데 이거 지금 수치상으로는 조금 자주 오는 게 낫죠?
그러니까 변화가 있으니까 혹시
그렇죠. 일단 그러면 한 달 뒤에 다시 뵙겠습니다.
한 달 해볼까요? 네, 그럽시다.
네.
자, 됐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됐다.
들어가다 나왔는데 아, 저번 달보다 더 안 좋아졌습니다. 아, 멘탈 탈탈 털렸네요. 아, 일단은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더 좋아지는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달 결과는 더 좋게 만들어서 그 방법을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열심히 식단하고 여기 신장 기능을 살리는데 집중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이어트는 그대로 진행할 겁니다. Let's go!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